안녕하세요. 젬백스 주주분들. 정말 답답하실 겁니다. FDA에서 이 혁신 치료제 지정이 안 됐다는 소식, 그리고 얼마 전 유증 철회까지 악재가 겹치고 겹쳤는데 이거 도대체 어떻게 봐야 할까요? 손절해야 될지 아니면 저점 매수 기회일지 오늘 냉정하게 이 뼈 때리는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지금 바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딱 3초 드릴게요. 지금 구독, 좋아요 바로 눌러주세요. 먼저 오늘 터진 이슈부터 보죠. 젬백스의 GV1001, 이게 전립선암 치료제인데 거기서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알츠하이머, 이제는 PSP죠. 진행성 핵상마비까지 적응증을 넓히고 있잖아요. 많이 헷갈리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언론 뉴스 보면서 알츠하이머는 제가 최근에 임상 실패 말씀드렸고 PSP, 이 진행성 핵상마비는 임상 성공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FDA한테 혁신치료제죠. BTD 이 지정을 신청했다가 거절당했습니다. 뭐가? PSP가. 회사 측은 괜찮다, 희귀의약품 지정이랑 패스트트랙은 살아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주주님들 입장에선 이게 좀 찜찜합니다. BTD라는 게 뭡니까? 이 약은 기존 약보다 월등히 좋으니 빨리 밀어주겠다, 이런 인증 마크거든요. 근데 FDA가 보기에 아직 그 정도 데이터는 아니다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즉 약의 포텐셜에 물음표가 찍힌 거죠. 더 큰 문제는 과거 데이터입니다. 젬백스의 알츠하이머 임상 2상 기억하시죠? 한 2주 전에 언급드렸잖아요. 1차 평가지표 달성 실패했습니다. 위약이랑 효과 차이가 없었다는 거예요. 회사는 위약군 데이터가 잘못됐다고 주장하면서 3상을 간다는데, 글쎄요, 통계적으로 입증 못한 약을 3상으로 끌고 가봐야 이건 뭐 도박에 가깝잖아요. 하지만 제가 볼 때 진짜 위기는 임상이 아니라 쩐 돈입니다. 임상 3상은 정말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갑니다. 라이센스 아웃을 하지 않는 이상 회사가 임상 3상 하는데 최소한 1,000억은 들어가요. 그래서 젬백스가 2,500억 원 가까이 이 주주배정 유상증자 하려다가 금감원한테 퇴짜 맞고 철회했잖아요. 이건 금감원이 철회해가 아니라 보통 한 3번 정도 반려받으니까 아, 이거 안 될 건가 보다 하고 회사가 자진 철회를 한 겁니다.
금감원이 요즘 바이오 기업들 자금 조달 엄청나게 깐깐하게 봅니다. 바이오뿐만 아니라요. 돈 어디다 쓸 거야? 임상 성공 가능성 있냐? 이렇게 따지는데 젬백스가 이걸 통과 못한 거예요. 돈은 필요한데 증자는 막혔고요. 주가는 떨어집니다. 정말 진퇴양난이에요. 조금 답답한 부분은 뭐 숨통을 좀 틀 수 있는 최소한의 길은 열어줘야 되잖아요. 근데 공식적인 자금 조달 루트가 막혔습니다. 지금. 이건 기업의 생존과 직결되는 문제예요. 젬백스 현재 약효 입증 실패, 자금 조달 실패, 물론 PSP는 성공을 했죠. 근데 이중고에 빠졌어요. 지금 주가가 오늘 확 밀렸잖아요. 덥석 물기에는 리스크가 너무 좀 큽니다. 회사가 새로운 자금 조달처를 좀 찾아오거나 아니면 임상에서 진짜 깜짝 놀랄 만한 데이터를 가져오기 전까지는 정말 죄송하지만 일단은 관망, 그게 계좌를 지키는 길이에요. 희망 회로보다 냉철한 이성이 좀 필요한 시점입니다. 차트에서 말해주잖아요. 보시면 33,000원 오늘 마감했습니다. 12.47% 하락했어요. 사실상 최근에 주가가 24일 급락한 그 부근까지 일단은 내려왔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거래량이 또 평소보다 확 늘었죠. 확 치고 올라갔다. 제일 좀 화가 나는 게 주가가 밀릴 때 거래량이 늘어나는 게 제일 안 좋거든요. 사실 던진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물론 단기 바닥 신호 후보로 많이 보이는 패턴은 맞습니다. 채널 하단에서 일단은 밀려 멈췄고요. 예전에도 그러니까 요때 24일에도 볼벤 하단 부근에서 반등이 한번 나왔습니다. 그러면 한 다음 주 정도 볼벤 하단 터치 이후로 반등, 그러니까 기술적 반등이라고 하잖아요. Dead cat bounce 나올 수 있나? 근데 바닥 확정은 아니에요. 바닥 테스트 그냥 구간이 시작이 됐다는 겁니다. 큰 구조로 보면 여전히 이평선들이 전부 역배열이거든요. 5일선, 21선, 61선, 여기 121선 다 역배열이에요. 위쪽으로는 구름대 여기 보이시죠? 두텁게 저항대로 남아있고요. MACD 역시 신호선 아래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직 과매도 구간도 아니에요. 중기적 하락 추세는 여전하다. 이 구간에서 바로 대세 상승으로 갈 확률이 높지 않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구간 의미 있게 볼 부분은 일단 기술적 반등, 아까 말씀드렸죠. 지금 채널 하단이기 때문에 반등이 나올 가능성은 남아있다. 보통 이런 패턴이 단기 반등 나온다고 하더라도 요 21선 요렇게, 근데 여기 너무 강한 또 저항대가 잡혀 있다 보니까 이걸 뚫고 올라가기, 그러니까 36,000원에서 한 37,500원 선까지는 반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매도 압력이 위에서 굉장히 좀 강하게 작용을 할 거예요. 21선과 여기 224일선 장기 이평선 보이시죠? 그리고 구름대 4만원에서 굉장히 강한 눌림이 있습니다. 4만원 위로 뚫고 올라가기가 정말 쉽지 않다. 추세 전환까지는 아직 멀었다는 거죠. 그리고 33,000원 이탈하고 여기 31,000원까지 깨고 내려가잖아요. 그럼 저는 3만원 밑에 심하면 한 29,000원, 최악은 여기 448일선까지도 열릴 수 있습니다. 젬백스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차트적으로 보면 지금 위험 구간이에요. 물론 기회 구간도 공존을 하지만 제가 전일 약속드렸듯이 젬백스 비중 축소 사인 문자로 나갔습니다. 중장기 추세 반전이 나오려면 체크할 부분이 많다 보니까 전일 목요일이에요. 3시 8분에 드렸습니다. 장 마감 전에요. 마감 앞두고 상승 트리거 없이 급등이 나왔죠. 전일 8% 정도 이렇게 급등 나왔거든요. 10%까지. 현재가 38,000원 부근 비중 절반 이상 정리한 이후에 상승의 명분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주가는 기대감만으로 이렇게 올라갔다는 거죠. 기대감이 오늘 혁신치료제 지정. 근데 안 됐잖아요. 주가가 기대감 때문에 올라간 거 밑으로 다시 내려왔고요. 개미들 꼬인 이후로 물량 던지기 나올 수 있으니까 일단 종가까지 38,000원 부근 탈출하자. 그리고 11월 10일 제가 이때도 드렸잖아요. 42,000원 부근에서 일단 탈출해달라. 비중 축소해달라. 최대한. 저는 사인을 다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기 급등주 종목까지도 같이 보내드리는데 전일 젬백스 비중 축소한 이후로 오늘 우림 PTS 종목 잡으신 분 정말 축하드립니다. 제가 오늘 시초가로 알려드렸어요. 우림 PTS 오늘 상한가 갔습니다. 금요일날 오전 7시 48분 시초가로 드렸어요. 왜 드렸을까요? 시초가로요. 문자 보시면 이렇게 삼성 혁신치료제 요 내용이 오늘 오전 6시 44분에 뉴스가 나왔습니다. 삼성전자에서 반도체와 AI 팩토리 구축, 한마디로 AI와 로봇 쪽으로 집중하겠다. 그래서 시초가, 제가 종목 문자 드릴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초가 매수 아니면 보통 종가 매수로 드려요. 그리고 목표가, 손절가 왜 사셔야 되는지 다 알려드립니다. 아직 매도 사인은 안 나갔기 때문에 수익률 계산을 안 했지만 우림 PT에서 오늘 상한가 안착을 했어요. 그러면 당연히 월요일날 갭 상승까지 노려야 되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정말 숨쉬듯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오늘 상한가 간 이유, 요 미국 보스턴 다이내믹스 로봇 정밀 감속기 공급 이 뉴스가 떴습니다. 삼성과 현대차 레퍼런스 확보했다고요. 근데 이 내용을 제가 10월 2일 날 여기 보이시죠? 10월 2일 날 다 알려드렸다는 거예요. 10월 2일 여기 삼성 로봇산업 강화 기대감, 삼성과 로봇용 정밀 감속기 개발 완료했다. 제가 언제 드렸어요? 10월 2일 날 드렸어요. 그래서 51% 수익을 만들어 드렸잖아요. 10월 2일 우린 PTS로요. 투자금 100만 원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투자금 100만 원. 그리고 우린 PTS 지금 매도가 안 나갔기 때문에 새빗켐까지 1,300만 원 만들어서 1,380만 원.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 아직, 그리고 젬백스의 정확한 매매 타점 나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무료예요. 구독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 제 직통번호 보이시죠? 그냥 젬백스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아래 제 직통번호로요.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설명과 댓글 고정해 보면 문자를 좀 편하게 보내실 수 있는 링크도 만들어 놨습니다. 오른쪽에는 QR코드까지 만들어 놨어요. 요 링크 터치하시잖아요. 여기 스마트폰 보시는 분. 그럼 제 직통번호로 여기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 1억 만들기 신청 나와 있습니다. 그냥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 소액으로 제가 1억까지 만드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 내년 빠르면 한 1, 2월, 2월, 3월까지는 소액으로 1억 만드는 걸 제가 눈으로 직접 보여드리려고요. 왜냐면 저도 뭔가 보여드려야 되고 그 대가로 구독을 눌러주시라는 거예요. 왜? 영향력을 키우고 싶거든요. 구독자 10,000명, 2만 명이 넘어가면 영향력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아래 제 직통번호 보이시죠? 젬백스 세 글자 보내주시면 젬백스의 정확한 매매 타점까지도 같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진짜 구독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젬백스 주주님들 다음에는 더 깊이 있는 인사이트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